어, 어, 누나 신고당한다.
어? 아, 돌아왔다! 돌아왔다! 돌아왔다!
누나 지금 신고당한다, 누나. 와, 린양이한테.
<laughs> 신고라니.
잘가, 누나.
무슨 소리야.
나 절대 누나를 잊지 못할 거야.
방금 건 뭐지? 병에 액체를 담긴 했는데 이걸로 이제 뭘 해야 하는 걸까? 아, 모르겠어. 약도 아니고.
너는 지금 얻은 거의 기준이 약이냐 아니냐, 치료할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의 기준밖에 없지?
음, 아, 일단
<laughs> 제가 정신이 없어.
잭을 살려야 한다는, 음,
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. 조금 돌아가서 다른 곳을 찾아보자.
오케이. 그러면 세이브 해주고 가자.
음,
문 아니, 원래 문 있었나? 아닌데?
들어가면 되겠네.
찾았어. 문이야. 조금 전까지 여기에 이런 게 없었을 텐데. 그렇지만 상관없어. 이제 나갈 수 있어. 가자.
나갈 수 있어.
아, 어두워. 약을 찾는 것도 길을 찾는 것도 힘들 것 같아.
<clears throat>
게다가 여기도 달콤한 냄새가 나.
음,
뭐지? 대체 이 냄새는
음,
달콤하지만 비린내 같은 게
음,
뭔가 이때마다 레이 뭔가 최면에 걸린 것 같은 얼굴 하지 않아? 굉장히 약간 뭔가에 빠져있는 듯한, 정신을 놓은 듯한 느낌?
또 머리가 멍해. 문이 없어. 왜지? 빨리 찾아야 하는데. 어쨌든 다시 출구를 찾아야겠어. 잭이 위험해.
여러분 잠깐만요. 이거 화면이 조금씩 좀 느려져가지고 왠지 모르겠는데 게임이 한번 껐다 켤게. 여전히 그 렉이 여기가 렉이 많이 걸리는 구간이야? 아, 그래? 뭐 그러면 일단 그냥 가죠 뭐.
음.
여기만 살짝 참고 가볼게.
그래? 어? 어?
내 발자국 새빨개. 이건 내 피가 아니야. 그럼 대체 누구? 누구든 상관없어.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야. 잭의 상처를 치료해야 하니까.
그렇지, 그건. 그래, 그럼 길을 찾아야겠다, 야. 또, 여기? 여기 길 어떻게 찾았더라? 기억이 안 나네.
그냥 뭐, 막 하다 보면 나오겠지? 아마도?
어래? 아, 돌아왔다. 아, 발자국이 남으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삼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되는구나. 아, 찾았다. 아, 의외로 간단히 찾았다. 상당히 시간이 걸릴 걸 각오하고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의외로 쉽게 찾았다. 아, 당황스러워. 있다, 야.
찾았어. 문이야. 이 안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있어. 더 달콤한 냄새가 나. 냄새 때문에 머리가 멍해져. 냄새에 취한 걸까?
오르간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?
이 오르간 소리는 어디서 들리는 걸까?
그러게. 너의 참회란 무엇인가? 구원받고 싶다고 참회하는 그대의 마음은 진실인가? 죄를 인정하고 신에게 바칠 수 있겠는가? 하지만 그 이전에 너에겐 죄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다. 구원을 원한다면 죄가 무엇인지 이곳에서 보여라.
여기서 죄를 드러내라고? 아까부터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. 하지만 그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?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걸까?
음,
어라? 저 뒤에 뭔가 안 보인다. 오르간 건반이 멋대로 움직이며 음악을 연주하고 있다. 오르간에는 천사의 그림이 장식되어 있다.
천사의 그림.
레이 그림인가 보다, 야.
<laughs>
나에게는 붉은 액체가 들어있는 잉크가 있어. 이 그림을 더럽히는 건 분명 나쁜 짓이니까. 이 액체를 사용하면 죄를 드러내게 되는 걸까?
아, 그러면 내가 써야 되는구나. 작은 병을 써서? 어. 오, 오, 망설임 없이. 야, 너 레이 나의 후계자가 될 생각 없니? 너 나의 뒤를 이은 아주 좋은 후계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
됐다.
나를 따르라, 레이.
안 돼! 안 돼! 레이가 타락할! <laughs>
어,
시끄러워. 귀가, 머리가 왠지 굉장히 아파.
응?
어, 돌아왔다.
응? 돌아왔다.
여긴 교회.
교회.
어? 아, 깜짝아.
응?
아니, 무슨 클릭하는 소리가 들렸어.
오르간이 또,
응? <clears throat> 아우, 드디어 나왔구만.
어,
음. 넌 누구냐?
네. 또 유튜버고요. 다규고요. 예, 또 여기서는 태초의 다규라 불리고 있고요. 예, 또, 아, 보스격 존재입니다.
너 말고 여기 있는 꼬맹이.
아, 아니에요? 아, 알겠습니다.
왜 말을 안 하지?
당신이야말로 누구야?
나는 이 교회 신부, 그레이라고 한다.
그레이. 야, 이렇게 보면은 됐다 나쁜 놈 같아. 눈이 저래서 그런지.
<laughs>
신부님?
자, 이번엔 네가 답할 차례다.
나는 레이첼 가드너.
레이첼 가드너.
신부님은 2층에서 살고 있는 거야?
그래, 레이첼 가드너. 너에게 있어서는 네가 이곳에서 주민이라 할 수 있겠지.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. 난 자네가 어떤 사람인지 아직 판단하지 못했으니 말이다.
아니, 이쪽은 상당히 그 겁을 먹을 만한 일이 많았었거든요.
왜? Why? 왜?
그 전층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서.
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나 이거 안 읽었던가?
안 했어. <laughs>
<laughs> 자네가 어떤 사람인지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자네에게 심판을 내릴 순 없지.
나는 딱히
그러는 자넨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?
피를 먹게 할 물건을 찾고 있어.
지혈제 말이군. 그건 잭이 필요로 하고 있는 건가?
그렇긴 한데 알고 있어?
아, 화면 이게 정상이에요. 이게 꽉 찬 거야. 치우치지 않았어.
당연하지. 나는 그에 대한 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단다. 참고로 내 눈은 배관을 쓰는 어느 일족의 눈과 똑같다는 평을 많이 들었지.
하지만 아쉽게도 여기에는 치료용으로 사용할 만한 물건은 없구나.
있을 만한 데가.
있을 법한 곳은 지하 5층, 대니가 있던 층 정도겠군.
그렇지요. 역시 그렇겠죠.
그럴 수가... 그럼 어떻게 아래로 내려가야...
아래로 돌아가고 싶나?
응.
그렇다면 어렵지 않지. 나와 함께 간다면 가능하단다.
그냥 혼자 가면 안 돼?
안 돼. 넌 어린애니까. 13살이니까. 성인도 아니니까. 미성년자니까.
당신이랑 같이?
그래. 난 내려가는 방법을 알고 있지.
그 말 믿어도 돼?
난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. 다음 갈 것이라면 자네가 약간의 시련을 이겨내야만 하지.
무슨 시련 또. 난 충분히 여기까지 오면서, 야, 내가 최하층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견뎌냈는데 또 시련을 견뎌내라고 그러고, 야, 이 잔인한 사람들.
시련은 사람을 강하게 만들지.
시련?
어렵지는 않아. 자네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고 싶을 뿐이니까 말이야.
근데 또 데려가주는 거 보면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단 말이지.
지금까지 목숨을 건 시련을 넘겨왔다고 해서 여기에서 시련을 안 받는다는 그런 보장은 해줄 수 없겠군. 지금 바로 대답하지 않아도 된다. 너 자신의 의지에 따라 결정하려면 결정하는 게 좋겠지. 난 잠시 동안 여기 있겠다. 하지만 내 도움이 없으면 내려가는 건 힘들 거야.
돌아갈 방법을 저 사람밖에 모르는 건가?
그러면 저렇게 뒤돌아 있는 사이에 촛대로 저 사람 머리를 치고 순순히 불라고 하자.
그렇지.
<laughs>
어디에서 음흉한 소리가 들린다만 뭐 상관없겠지.
만약에
스테인드 글라스가 참 아름답군.
이게 그 첫대 갖다가 치고 만약에 말해주지 않으면 너의 목숨은 없는 줄 알아. 이러면은 아니 살인이 아니라 살짝 살짝 살짝. 응. 화이트레비님 어서오세요.
스테인드 글라스가 너무나 아름답군. 주위에서 뭔가 좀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다만.
아니 이 사람이라고 아픈 거 못 참겠지. 아픈 걸 참을 수 있겠어?
돌아갈 방법은 저 사람밖에 모르는 건가? 일단 잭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자.
그래. 아, 그러면
어차피 나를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야.
이번엔 바로 여기로 이어져네?
<laughs>
여긴 지나왔던 곳이야.
그럼 아까 거기는 뭐지?
그런데 왠지 방을 몇 개 지나친 듯한 느낌이.
일단 잭한테 가보죠. 야, 넌 또 왜, 얘 또 왜 움직이려고 그래! 이 바보!
잭!
제기랄. 아, 진짜.
잭, 움직이면 안 돼.
어이, 레이. 너 어디 갔다 온 거냐?
피를 멈출 물건을 찾으러 갔었어.
뭐? 혼자 갔다고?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그치만 잭을 무리하게 끌고 갈 순 없었단 말이야. 게다가 자고 있었고.
멍청아, 그럼 후딱 깨우라고.
아픈 사람을 어떡해. <laughs>
그딴 건 네가 신경 쓸 게 아니야. 위험하잖아.
그럴 순 없어.
꽉 막혔구만 너. 그래서 뭐 찾았냐?
아니, 하지만 지하 5층에 돌아가면 약이 있을 거야.
뭐? 지금 돌아가서 뭐 하려고?
그래도 내가 가면... 잭!
근데 세상 보면은 1화에 비해서 레이의 그 감정이 많이 늘지 않았어요? 감정 표현이라 그럴까? 마음 같은 게?
좀, 제발 좀 얌전히 있어.
닥쳐. 내가 애도 아니고.
낯이 왜 이리 무겁냐? 뭐야 이거? 진짜.
막 걱정하는 것도 막 눈에 보이고.
잭, 안 돼. 자고 있어. 지금부터 내가 아래로 가서 찾아올게. 제발, 잭은 누워있어.
뭐?
잭, 죽을 거야. 낯이 무겁다는 건 몸이 움직이길 거부하고 있는 거야.
내가 죽을지 아닐지를 네 멋대로 정하지 마. 그렇게 간단히 안 죽을 거란 거 너도 잘 알잖아.
하지만 부탁이야, 잭. 도와줄게. 도와줄 테니까.
부탁이라니. 그렇게 말하면 다 될 줄 아냐.
뭐 저 얼굴로 저렇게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다 될 것 같습니다.
젠장 부정할 수 없어.
부탁이야.
하, 그보단 내려갈 방법은 있냐?
그건 아마도 괜찮을 거야.
너 혼자서 갔다 올 수 있는 거냐?
그것도 아마 괜찮을 거야.
알았다고. 지금은 나 또 제대로 못 들어고. 이래서 내가 짐짝이구만.
아니야.
아니긴 개뿔. 그래, 네가 진짜 죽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다녀와. <clears throat> 확실히 난 지금 배도 아프고 몸도 마음대로 못 가노.
잭씨, 잭씨.
배가 아픈 정도가 아닐 텐데요, 그건.
자기 전에 한마디 하겠는데 내가 같은 말 계속 하게 말하지 말라고. 이 정도는 성인 남성이면 누구나 버틸 수 있다고. 난 잔다.
응.
어?
<clears throat> 야,
어?
갈 거면 지하 6층까지 내려가.
왜?
지하 6층에 너를 제일 처음 발견한 곳, 그 안에 있는 거 가지고 와라. 알겠냐?
알았어. 잭, 또 의식을 잃었어. 상처가 심각할 테니 무리도 아니야. 그 신부님이 있던 곳으로 가자.